안 할 줄 알았는데.
누가 그런 건데? 경찰에 신고는 했고?
경찰? 신고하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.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그 지랄 같은 인간을 내가 제 발로 찾아간다는 거야. 왜냐면 지금은 끊었어. 이번이 열 번째긴 하지만. 나가요. 꽃게 잡으러 가면 당분간 진짜 꽃 볼 일은 없잖아. 권투했어?
응? 어. 선수 생활 잠깐 했었지. 근데 어떻게?
전에 잠깐 배웠거든. 버릇이 다들 똑같구나.